실제로 우리나라 카톡의 가짜뉴스에는 행위 지침들이 들어가 있어요. 널리 알리세요. 항의 전화합시다.
아, 네네네.
이겁니다. 좀 정치적인 무력감, 정보 없음으로부터 오는 것들을 가짜뉴스로부터 충족해서 자기들의 행동, 대안적 행동들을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이게 훨씬 더 행복한 거죠. 실제로 우리나라 카톡의 가짜뉴스에는 행위 지침들이 들어가 있어요. 널리 알리세요. 항의 전화합시다.
아, 네네네.
이겁니다.
아, 이런 식으로 맨날 받아보시는구나.
예, 이런 식으로 다 받아봅니다.
하루에 몇 개씩이나 와요?
뭐 수백 개까지도 오죠.
20개에서 100개?
100개 이상 오죠. 전여옥이가 미친이라고 써졌죠. 전여옥이가 우리 박근혜 대통령 많이 해하고 있잖아요. 우파들이 지금 전여옥에게 욕하는 부분들입니다. 지금.
저는 이 트럼프의 가짜뉴스 얘기가 우리나라의 소위 그 극우 세력들한테 영향을 준 측면이 굉장히 많다고 봐요. 제가 이제 방문진 이사회를 갔잖아요. 그럼 그쪽에 이제 계시는 분들이 미국 봐라. 미국에서 그런 신문들이 마취디 다 틀렸잖아. 한국도 마찬가지야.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 그거 다 언론이 지금 편향된 것이고 그게 오히려 가짜뉴스다. 이런 식으로 아주 뭐 기세가 등등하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거를 일종의 모범으로 생각하는 사람들이 생겼어요.
이 TV 뉴스가 다 처음부터 끝까지 참 이걸 믿어야 되겠다고 옛날에는 다 그렇게 하고 믿어왔고요. 근데 요즘에는 저걸 저 거짓말이지. 전혀 MBN이나 JTBC 같은 건 전혀 안 봐요. 아마 나만 그런 게 아니라 우리 회원들 280명이 보는 사람이
그러면 진실은?
유튜브에 있다. 거의 다.
기성 언론의 책임은 없는 것이냐. 문제는 저는 거기서 비롯됐다고 보거든요. 그러니까 애초에 나는 언론을 통해서 진실을 얻고자 했는데 나중에 밝혀진 진실들이 지금 너무나 황당한 얘기들이 규명된 게 많았잖아요. 특히 그러니까 세월호 사건에서도 뭐 대표적으로 드러났었고, 그러니까 이런 경험들이 반복되다 보니까 어떤 정치적인 성향을 가진 사람이건 못 믿겠다 이제. 정말 내가 신뢰한다고 생각하는 사람 하나 딱 정해가지고 난 이 사람 하는 말만 믿는다. 지금 이렇게 된 거잖아요.
네.
변희재 시사폭격, 그 다음에 이춘근 박사, 그러고는 없어요. 특별하게 없어요. 유튜브 이제 요것만 봤었는데 이분이 지금 구속되다 보니까 지금 아무것도 안 보고 있어요. 그건 판단하는 거예요. 저는 정보 안 봐요. 이거 미디어 채널 말고 다른 건 언론 안 봐요, 지금. 아예.